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 행복은 지금 여기서 시작된다. 안녕하세요. 요가마인드 요가선생님 제니입니다. 혹시 하루를 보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도 그냥 지나갔네. 별일 없는 하루였어. 딱히 좋은 일도 없었어. 우리는 종종 작은 순간을 놓치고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을 당연하게만 지나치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 작은 순간 속 행복과 감사를 발견하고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는 연습을 함께 해보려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주는 힘. 감사하는 마음은 단순히 예쁜 말이 아니라 우리 삶을 깊게 바꾸는 심리적 훈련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매일 감사한 일을 떠올리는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줄고 행복감과 삶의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감사는 단순히 고맙다라고 말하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현재에 머물게 하는 연습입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오늘 감사한 일은 무엇일까? 누군가 내게 작은 친절을 베풀었나? 이런 질문을 던지는 순간 우리는 자연스럽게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게 됩니다. 일상 속 작은 감사 찾기. 작은 감사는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햇살을 느낄 수 있었던 순간, 출근길 지하철에서 내리는 사람을 위해 문을 잡아준 순간, 점심에 맛있는 음식을 먹은 순간, 친구의 짧은 메시지 한 줄. 이 작은 순간들을 의식적으로 바라보고 감사하다라고 마음속으로 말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은 부드럽고 편안해집니다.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순간을 그냥 스쳐 보냈는지, 눈을 뜨고 숨을 쉬고 주변을 바라볼 수 있는 것 자체가 이미 감사한 일이라는 사실을요. 감사일기 쓰기. 매일 세 가지씩 감사한 일을 적어보는 습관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적는다면 오늘 만난 사람에게 친절을 받았다. 집 앞 공원에서 새소리를 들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즐겼다. 처음엔 이 정도로 의미가 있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루에 단 세 가지만 기록해도 우리 뇌는 점점 작은 행복을 더 많이 인식하게 됩니다. 감사일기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독이는 시간이자 행복을 훈련하는 방법입니다. 명상을 통한 감사 연습. 잠시 눈을 감고 편안하게 앉아봅니다. 천천히 호흡을 느끼며 들숨과 날숨에 집중합니다. 들숨에 숨을 쉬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날숨에 이 순간 평화롭게 있음에 감사합니다.
몸의 각 부분에도 감사함을 보내보세요. 손, 발, 눈, 귀, 심장. 오늘도 나를 지켜주고 있어 고맙다 라고 속으로 말합니다. 처음에는 마음이 금세 흔들리겠지만 몇 번의 호흡만으로도 내 마음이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스트레스와 불안이 풀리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감사는 연결이다. 감사는 단순히 개인의 마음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합니다. 누군가에게 고마워라고 말하면 그 사람도 행복을 느끼고 관계가 부드러워집니다. 작은 친절을 받아들일 때 내 마음도 따뜻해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이런 작은 연결들이 쌓이면 우리 삶 전체가 훨씬 풍요롭고 행복하게 느껴집니다. 일상 속 실천, 하루 오 초 감사. 오늘 하루 단 오 초만이라도 주변의 작은 것들에 마음을 기울여 보세요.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오늘도 내 몸이 이 커피를 즐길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창밖 풍경을 보며 오늘 이렇게 풍경을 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오늘 하루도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오 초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 오 초가 하루를 바꾸고 마음을 부드럽게 열어주며 행복을 느끼는 근육을 키워줍니다. 감사의 심리적 효과. 작은 감사 연습은 단순한 습관을 넘어 우리 뇌의 패턴을 바꿉니다. 감사를 자주 느끼는 사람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 수치가 낮아지고 긍정적 감정을 느낄 기회가 많아지며 우울과 불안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받습니다. 즉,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우리 매일의 일상 속에 발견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하기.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떠올리며 감사한 일을 세 가지 생각해 보세요. 오늘 나를 웃게 한 순간, 오늘 나를 도와준 사람, 오늘 내가 자신에게 해준 작은 친절. 이 작은 마음 챙김이 우리의 하루를 더 따뜻하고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의 한 문장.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행복을 가장 빨리 느끼는 힘이다. 오늘 하루 혹시 작은 순간 속 감사함을 발견할 수 있었나요? 내일은 더 작은 것에도 주목하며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이 오늘 발견한 감사 한 가지를 남겨주시면 우리 서로 소통하며 행복을 나누는 작은 연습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비춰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속 작은 감사가 조금씩 더 큰 행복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